안녕하세요, 배사입니다. 오늘 월간배사를 찍을 건데 이 월간배사 컨텐츠는 밀접한 나의 삶, 생활 촘촘하게 여러분들과 얘기를 하고 싶다, 뭐 그런 거 있잖아. 난 진짜 휴지를 쓰면서도 와, 이거 진짜 내 피부에 가장 민감한 부분에 닦는 거잖아, 이런 거 같은 느낌. 휴지 얘기하자면 아직까지 저는 그걸 써요.
바스틀린.
바스틀린데 대나무 몇 년째 잘 쓰고 누구 집들이 했다 그러면 그거 그냥 보내주고 닿는 느낌이 너무 좋아. 이렇게. <laughs> 아, 저 손톱 얘기할까요? 저 페디도 했는데 나 페디를 진짜 보여주고 싶었거든. 나 페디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사진을 찍어서 보내드릴게요. 5월달부터 샌들, 쪼리 이런 거 발가락 드러내면서 신발을 신다 보면은 7월쯤 되면은 이미 자국이 딱 남아있잖아요. 그 전까지 계속 크림색을 했었는데 이게 동동 뜨는 거야. 그래서 깔끔하면서 세련됐는데 발톱에 딱 밀착된 느낌으로 하고 싶어서 누디한 핑크 컬러, 연한 팥죽 컬러, 라벤더 컬러기도 살짝 있기는 한데 발톱 색깔 같다, 약간 요런 느낌으로 착 붙게 하고 싶었어요. 근데 나 지금 이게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. 패디를 교체해야 되는 우리 백호님들이 계신다면 참고하셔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는 제가 요리를 하려고 하거든요. 다들 주부님들이 비슷할 거예요. 좋은 재료 사서 멋지게 하진 않더라도 집에서 해 먹어야지 생각을 하시는데 여름철이 되면 그 생각이 약간 무너지기는 해. 불 떼야 되고 덥고 특히 저녁쯤 되면 이제 기운이 다 빠져 있어. 그럴 때 간단하면서 건강하면서 비주얼도 좋고 불을 떼지도 않고 먹고 났을 때도 기분이 좋아. 에어프라이어를 이용한 야채 구이인데 이거를 제가 정재형의 요정재형 채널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 요정 채널을 제가 좀 재해석했다. 제 편한 대로 비슷해요. 어떻게 요리를 하는지 보여드리면서 얘기를 해볼 생각입니다. 야채를 한번 씻어보도록 할게요. 해가지고 봤죠? 이 아스파라거스를 앞에는 약간 억셀 수 있어서 저도 이 정도는 안 쓰거든요. 반으로 한번 더 갈라줘. 먹기가 좋아. 그리고 이게 어쩔 때는 막 엄청 굵은 게 올 때가 있다. 그러면 그냥 반으로 갈라줘요.
음.
지금 저는 에어프라이어를 갖고 왔는데 이렇게 양은 알아서 조절하시면 되고 여기에 소금으로 간을 한번 해줘. 그 다음에 파프리카를 이렇게 그냥 덤성덤성 얹어주면 돼. 그리고 그냥 이렇게 먹어. 맛있어. 진짜 달아.
정재형님 하신 거에 배사님이 뭐를 더 추가하신 거예요?
파프리카.
아,
야채에는 아무래도 소금이 있으면 나중에 먹을 때 맛있잖아요. 근데 소금을 많이 안 해도 되는 게 위에 치즈랑 베이컨이 올라가기 때문에 소금간 많이 안 해도 돼요. 그래서 토마토를 이렇게 그냥 하고 그다음에 베이컨. 저는 조금 약간 두껍게 쓰는 게 좋더라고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얹어줘. 취향껏, 취향껏.
그리고 이거가 이제 치즈잖아요.
가는 게 아니고 잘라서 올려요?
응. 얹어. 그게 다야. 아스파라거스, 파프리카, 토마토하고 위에 좀 얹어주면 좋은데 그냥 저는 위에다 그냥 이렇게 부을게요. 살짝 이렇게 그냥. 그리고 이거를 한 160에서 180 온도에 8분 전후로 구우면 아스파라거스가 딱 익은 냄새가 확 나. 그러면 다 익은 거야. 알맞게 딱 구워졌는데 여기에 치즈 강판 있잖아. 치즈 강판 한 번 더 뿌려줘요. 장난 아니지? 그냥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먹어보세요. 그냥 맛있지?
너무 맛있다.
아스파라거스가 엄청 아삭아삭하게 잘 구워지면 너무너무 맛있잖아요. 나윤이랑 나이송이 좋아요. 야채를 엄청 자주 먹을 수 있게 하면서 먹고 났을 때도 되게 기분이 좋고.
하나하나 더 맛있었어. 각 채소가.
근데 베이컨이 제일 맛있어요. 술안주도 좋고 애들 그냥 먹기에도 되게 좋아. 불 안 떼는 것도 너무 좋아. 요리를 해 먹었으니까 우리가 설거지를 해야 되잖아요. 지금 제가 막 올리브유 범벅된 그릇들이 되게 자주 나온단 말이에요. 제가 올리브유를 또 되게 좋아해서 그거 먹으면 이제 젊어질 것 같잖아요. 겨울에는 뜨거운 물 확 해가지고 김 확 쐬가지고 막 하면 되는데 여름 되면 뜨거운 물이 싫잖아요. 얼굴 막 더워가지고 막 습기 차는 느낌. 설거지를 어떻게 할 것인가가 또 우리가 그런 쟁점이잖아요. 이거는 제가 한 2달 정도 넘게 쓴 것 같아요. 2달 정도 썼는데 이것밖에 안 썼다. 유럽 여행을 갔을 때 까르푸에 구경을 갔어요. 마트 구경을 가야 되니까 이 브리오신을 만난 거야. 너무 반가워서 <laughs> 내가 사진을 찍었다. 이게 원래 프랑스 거잖아요. 프랑스에서도 까다롭기로 유명한 에코서트 인증을 받은 친환경 세제라는 걸 아셨어요? 제가 두 개를 지금 보여드리는데 한 개는 과일, 채소를 씻는 용도이고 요거는 이제 설거지 용도, 그릇 씻는 용도이고 과일, 채소 요 씻는 요 용도는 98%가 자연 유래 성분이고 99%가 자연 생분해가 된대요. 요 식기 요거 씻는 주방 세제도 93%가 자연 유래 성분이고 97%가 자연 생분해가 된다 그래요. 너무 안심하고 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근데 그런 제품들이 약간 이미지가 세정력이 조금.
그러면은 사실 쓰기 좀 곤란하잖아요. 그런데 이거를 제가 한 2달 넘게 썼는데 설거지도 되게 잘 돼. 저는 세제를 완두콩만큼 써. 진짜 완두콩 요만큼을 쓰면은 거품이 되게 잘 나. 그래서 미지근한 물로 씻으면 그릇이 되게 뽀독뽀독하게 닦이는 느낌이 들어서 좋았고, 소리 이런 거 나는 거 알지? 이런 거. 특히 남편들 같은 경우에 친환경 세제를 썼는데 설거지 안 되면 되게 설거지하면서 욕하는 거 알지? 알겠어, 세제 바꿔놓을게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 근데 나이송도 인정을 해서 설거지가 잘 된다고. 나이송이 인정한다 그래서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냥 우리 집에서 되게 만족스러운 세제였다. 그리고 냄새가 심하지 않아요. 그게 또 안 좋아. 깔끔해요. 설거지할 때 사실 불편한 게 뭐냐면 이렇게 하면 개수대가 여기 다 막 물범벅이 되고 막 뚝뚝뚝뚝 떨어지는데 얘가 주둥이가 기니까 고작 요 몇 센치에 설거지가 편하다고 생각이 들고 이렇게 해놓은 게 너무 좋은 거야. 설거지를 해본 주부들은 무슨 말 하는지 알 거예요. 그래서 이 주둥이 긴 게 진짜 신의 한 수다. 나 너무 흥분했죠. 다시 가로만칠게요. 또 좋은 게 뭐냐면 이게 만약에 퍼프가 푹 썼는데 푹 나오는 게 너무 싫잖아. 이거 봐봐. 요만큼.
되게 디테일하게 펌핑되는 게 또 좋아. 또 모양이 예쁘지 않아? 어머, 프랑스 세제? 약간 이런 느낌? 아, 진짜 대한민국 좋아해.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또 주방이랑 거실이 다 개방되어 있어가지고 최대한 주방을 깔끔하게 하려고 하고 밖에 뭘 안 빼내려고 하는데, 주방 세제는 사실 안에 못 넣고 쓰잖아. 설거지할 때마다 <laughs> 밑에서 꺼내가지고 쓸 수는 없는데 이렇게 예쁘게 딱 올려놓으니까 되게 좋더라고요. 여름 되면서 제가 야채 채소를 되게 더 많이 먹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유기농을 샀지만 어디까지 씻어야 될지 잘 모르겠어. 그리고 나만 먹으면 또 괜찮은데 애 먹여야 되니까 그런 게 많이 신경 쓸 거 아니에요. 근데 사실 이것도 되게 조금 써. 물을 여러 번 헹궈가지고 탈탈 털어가지고 딱 하면은 토마토에서 뭔가 뽀득한 느낌이 나. 그래서 이 제품은 강아지나 고양이 제품부터 애기 육아용품까지 다 세척이 되니까 두루 생활에 씻고 닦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1년은 쓸 것 같아. 근데 요걸 이제 어찌됐든 언젠가는 바꿔줘야 되잖아요. 리필이 요렇게 딱 준비되어 있어요. 요거 제품 소개하면서 엄청 좋은 할인 혜택을 갖고 왔단 말이에요. 브리오신 공식몰에서 첫 번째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80%면 도대체 뭐 얼마라는 <laughs> 얘기야? 브리오신은 사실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나는 원래 공식몰에서 잘 쓰던 단골이었어, 그런 분들 댓글 이벤트 구매 인증하신 분들에게 식기세척 리필 제품을 선물로 드린다고 해요. 구체적인 내용은 더보기란에 또 정리해 놓을 테니까 80% 혜택은 좀 가져가시면 좋겠다. 나도 지금 방학 곧 하잖아요. 그래서 친정 갈 예정인데 내가 직접 가지고 가기에는 너무 부담스러워. 배송을 시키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아까도 프랑스 막 모나코 갔는 거 얘기했는데 내가 진짜 그만해야지 그만해야지 하는데 이걸 얼마나 우려 먹을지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조금 들어봐 주세요. 메르시라는 곳 알죠? 여행자라면 코스처럼 가는 곳이었단 말이에요. 거기를 이제 가야지 뭔가 프렌치 감성을 좀 맞고 온다. 빨간 차 앞에서 사진을 하나 찍어야지 프랑스 여행을 갔다 왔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메르시를 갔어요. 1층은 보통 의류 쪽, 약간 패션 쪽이고 2층은 주방용품, 약간 생활용품, 뭐 린넨 팔고 그릇 팔고 그런단 말이에요. 주방용품을 보는데 거기 이제 테이블 세팅이 예쁘게 되어 있잖아요. cutlery가 눈에 딱 들어오는 거야. 만약에 숟가락, 포크, 나이프 이렇게 서양식 cutlery만 딱 돼 있었으면 눈에 안 들어왔을 것 같아. 근데 젓가락이 있는 거야. 너무 예뻐. 제가 영어로 물어봤던 것 같아. 이게 어느 나라 제품인지.
뭐라고 했어요?
<laughs> 됐어. 한국이라고 한국말로 얘기하셨어. 그래서 내가 한국분이세요? 그랬더니 한국분이시래. 이렇게 감각적인 곳에 한국분이 계시니까 너무 멋져가지고 제가 이거를 봤어. 근데 한국 거라고 하니까 아, 구매욕은 이미 떨어져서 한국 가서 <laughs> 사면 되겠다. 이제 브랜드를 봤는데 어머, 오덴세야. 오덴세. 나 알거든 오덴세가 뭔지. 한국에 와서 현대백화점에 가가지고 이거를 샀어요. 이만큼 샀어. 이만큼 봐봐요. 뭐가 일단 제일 마음에 들었냐면 이 버터 나이프가 너무 예쁜 거야. 저는 이렇게 풀 구성으로 다 샀어요. 이렇게 한 세트, 이렇게 한 세트 따로따로 팔아요. cutlery는 사실 너무 예쁜 게 많은데 젓가락, 숟가락 이렇게 모든 거를 세트로 사는 건 되게 어려워가지고 잘 만났다. 화이트도 예뻤고 다른 색깔도 예뻤는데 저는 cutlery는 조금 어두운 컬러가 예쁜 것 같아요. 초록색이어서 자기 존재감은 있으면서 그릇과 음식을 해치지 않고 잘 받쳐주는 느낌? 요거는 나윤이 거라고 사실 디저트용으로 이렇게 사긴 했거든요. 작기는 작아. 큰 거는 나이프고 요거는 잼 나이프로 돼가지고 전혀 칼날 없이 이렇게 돼 있어요. 가격대도 행사를 했었거든요. 이렇게 세트로 하면 2만 원이거든요. 살짝 아쉬운 점을 얘기하자면 전체적으로 숟가락이 좀 작아. 이게 어른 숟가락이고 어른 젓가락인데 애기 숟가락은 또 더 작다. 파스타를 먹어도 쓸 수 있고 한식을 먹어도 쓸 수 있고 라면을 먹어도 쓸 수 있고 모든 음식에 활용이 가능한 cutlery여가지고 저는 요즘 이거를 되게 자주 쓰는 것 같아요. 나무가 아니고 약간 플라스틱인데 그립감도 괜찮고 해서 그냥 무난하잖아요. 이걸 물으실 것 같아요. 젓가락 이거 할 때 잘 집히는지.
음, 네.
이게 납작하잖아요. 근데 이게 생각보다 잘 집힌다? 저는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.
무게는 어때요?
무게 그냥 젓가락 무게. 이 cutlery를 볼 때마다 그 여행의 기분도 함께 느껴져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저는 빨래할 때 그 옷걸이를 되게 중요시 생각한단 말이에요. 셔츠 같은 것도 어떻게 관리하세요? 뭐 다림질 뭐 이런 거 얘기하시는데 그냥 탈탈 털어서 옷걸이에 탁 걸어 놓는 걸 좋아해요. 애기 옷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 이거를 걸어줬었어요. 근데 애기 옷은 워낙 작기 때문에 특별히 막 이렇게 무너지거나 어깨에 이렇게 뿔이 생기거나 하지 않아가지고 다이소에서 태어나기 전에 사가지고 지금까지 이거를 계속 썼는데 이거를 능가하는 잽이 안 되는 그런 옷걸이를 다이소에서 만났어요. 푸야. 무려 푸. 푸인데 봐봐요. 이렇게 어깨가 늘어나. 그래서 어른 옷도 어지간한 건 걸 수 있어.
어,
sleeveless 약간 끈탑 같은 거 이렇게 걸 수도 있고 뭐 여기저기 안 귀여운 데가 없어. 막 옹기종기 다 귀여워. 이런 디테일 보이지?
어.
5개 2,000원.
어머, 진짜?
살자마자부터 뭐 이거는 진짜 월간배사감이다. 빨래 건조대 올려놔도 예쁘고 빨래를 걸어놔도 귀엽고 뭐 아무튼 이건 안 귀엽고 안 예쁜 구석이 없는 거야. 이게 핑크 컬러도 사실 있었거든요. 근데 나는 푸는 노랑에 빨강이라고 생각해. 다음 제품은 토마토마. 와, 난 진짜 근자에 만난 어떤 아이템들보다 행복을 가져다주는 거야. 먹어봤어요?
패키지가 토마토여서 맛있을까?
나도 나윤이 등하교를 이제 같이 하고 있는데 1시에서 2시 사이에 이제 하교를 하잖아요. 그러면 데리러 갈 때 너무 뜨거워. 이제 머리 막 정수리가 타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그러던 어느 날 아이스크림 무인 가게가 곳곳에 있잖아요. 친구랑 친구 엄마랑 나랑 그 나윤이랑 넷이서 이제 아이스크림 가게 갔는데 쫙 있었는데 그 엄마가 이거 먹어봐. 언니 이거 진짜 맛있어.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토마토? 난 차라리 뽕따, 난 약간 뽕따 소다만 좋아하거든. 언니 나 믿고 한번 먹어봐. 이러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뭘 이걸 믿고 자시고까지 해. 그래가지고 이거를 샀어. 근데 제가 싫어했던 포인트가 뭐냐면 혹시 케찹 맛 날까봐.
어, 나도.
하지만 피디는 요만큼 맛보기, 맛보기. 배스킨라빈스야.
알았어. 무슨 맛인지 알았어. 토마토에 설탕 팍 뿌려가지고 냉장고에 재워놓은 거지.
막 나윤이도 그 얘기했어. 엄마, 큰 토마토에 꿀 넣어가지고 얼린 맛이야.
너무 맛있다.
그지? 하나 먹어요. <laughs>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거를 먹는 그 길이 즐거운 거야. 근데 이거를 다 먹고 끝이 나는 순간 또 더워져. 그게 약간 문제긴 해. 그 알갱이, 얼음 알갱이가 씹히는 게 청량해. 먹고 나도 입에 겉돌고 남고 이런 게 아니고 건강해지면서 칼로리도 무려 85. 빠피코가 <laughs> 얼마냐면 거의 2배 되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이걸 먹다가 빠피코를 못 먹겠는 거야. 근데 내가 이걸 인스타에 올렸을 때 DM으로 나 이거 중학교 2학년 때부터 팬이라는 사람이 있어. 그래서 내가 이거 신제품 아니에요? 내 친구도 언니 나 이거 대학교 때부터 좋아했대. 그래서 내가 야, 그럼 나는 이민 갔다 왔냐고. 난 그 사이에 한국에 없었냐고. 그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야. 내가 왜 이걸 모르고 이렇게 살았나. 이거를 그날 먹었던 날 바로 가서 3개를 더 사왔어. 냉장고에 지금 5개가 있고 심지어 애들도 좋아해. 그 아이스크림 할인점에서 800원이야. 속는 셈 치고 저 믿고 한번 드셔보세요. <laughs> 너무나 갈증 날 때 아이스크림 할인점에 이게 혹시 있다면 한 개 드셔보시고 아, 내 입맛에 맞다. 배사가 소개해줬는데 진짜 올여름 이거 덕분에 너무 즐겁다. 제 생각 좀 해주시면 저는 뭐 그것으로 만족합니다. 제가 또 책을 하나 소개하도록 할게요.
오.
저는 독서의 계절은 가을이 아니고 여름이다. 가을에는 날씨가 너무 좋기 때문에 놀러 가기 바빠요. 여름은 사실 휴가를 가도 너무 뜨겁고 덥고 지치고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를 좀 모아야 되지 않을까? 그랬을 때 이제 서점에 가잖아요. 일단 서점이 일단 시원해. 오래 있고 에어컨 바람을 쐬기에는 대형 서점이 좋으니까 가서 이제 자기가 각자 고르고 싶은 책을 골라요. 사실 저는 책 살 생각은 별로 없었는데 베스트 코너 있잖아요. 이게 딱 있었어. 방구석 미술관이야. 표지가 너무 예쁜 거야. 이 핑크가 너무 일단 예뻤어. 오르세 미술관이네. 나 파리 얼마 전에 갔는데 싶어가지고 또 이걸 봤는데 그림이 그렇게 많기보다는 책 내용이 많고 작가도 조금 더 친하게 알 수 있고 대표 작품도 알 수 있었던 게 제일 좋아가지고 요거를 일단 골랐어. 결제를 하고 그 다음에 카페로 이동을 해. 온 가족이. 그래서 책을 탁 펼쳤을 때 내가 너무 멋진 거야. <laughs> 너무 좋아. 내가 나를 너무 좋아하게 만드는 빵이랑 커피 딱 시켜놓고 이제 책을 한 페이지 딱 넘겼을 때 너무 좋고 여름을 잘 즐기는 느낌? 여름에 밤에 보통 다 휴대폰 하시잖아요. 저도 휴대폰 보고 유튜브 보고 이러는데 숙면의 질을 좀 떨어뜨린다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책을 한 챕터씩 꾸역꾸역이라도 읽어보자 생각을 하고 봤는데 후루룩 넘어가고 어머 되게 재밌어. 그러니까 저는 미술관 가는 걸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. 그림을 잘 봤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이 책을 읽으면 그림을 볼 수 있는 힘도 생기는 것 같고 어떤 내용이냐면 약간 막 불륜 그 사람의 삶의 고뇌에 대해서도 내가 좀 알 수 있게 되고 아 이런 고민을 통해서 이러한 작품이 나왔구나. 여름에 딱 어울리는 책이었던 것 같아가지고 소개하고 싶었습니다. 어때요? 괜찮지 않아요? 이거 근데 되게 맛있다. 이거 진짜 되게 맛있어요. 이거 내가 따르는 법 알려드릴게요. 보통 우리가 이렇게 한다.
이러면서 사방팔방 다 털털털털털털 하는 거 제일 싫잖아. 원래 이렇게 따르는 거래요.
잘 알고 있었어요.
이렇게. 그래서 이게 뒤로 하는 게 살짝 불안해요. 뭐라고? 이렇게 딱 하게 되는데 한번 따라봐요. 안정적으로 잘 따를 수 있다. 오늘 정말 생활의 꿀팁이 너무 막 줄줄 흘렀지, 막 쏟아졌던 그런 월간배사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 제가 다음 달에도 이렇게 알찬 내용으로 잘 꾸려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, 브리오신 더보기랑 가셔가지고 80% 혜택, 그리고 댓글 이벤트 꼭 응모하셔가지고 생활에 꼭 보탬이 되는 그런 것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이제 깨끗하게 브리오신으로 씻은, 이런 얘기 하지 말까요? 브리오신으로 깨끗하게 씻은 커트러리는 한번 써놓으면 또 몇 년 그냥 쭉 쓰게 되니까, 어머나 침이 그건 줄 알았어. 불꽃인 줄 알았어. 프랑스 국기가 있어. 프랑스에서 지정한 세제 같지 않아요? 그것까진 아니겠지. 이게 주둥이가 이렇게 주둥이라고 얘기를 해도 될지 모르겠으나 그렇다고 입이라고 할 순 없잖아. 나 되게 똑똑한 것 같아. 이게 뭐라고?
오.
무려 푸인데 봐봐요. 어머, 너무 짝 잡아 당겼어. 뭐 웬일이야.